안녕하세요, 육갑이입니다. 오늘은 스쿼드 메이커 영상이 되겠는데요. 성션님이 부탁하신 가성비 인테르 스쿼드가 되겠습니다. 저번 팀컬러 패치로 특성 팀컬러, 그 중에 이제 기간한정 팀컬러가 생기면서 인테르도 사기급 팀 중에 한 팀이 되었죠. 먼저 인테르 팀컬러들의 스탯 상승 목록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받는 팀컬러는 전체 능력치 플러스 4에다가 골결과 중거리가 3씩 오르는데, 솔직히 이건 뭐 그냥 그래요. 뭐 엄청 좋다까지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기간한정 팀컬러의 가속력과 몸싸움 플러스 3, 그리고 밸런스 슈퍼 플러스 2까지 받으면 앞에 말했던 능력치들과 종합적으로 봤을 때가 정말 좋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스쿼드를 보여드릴 텐데, 저번에 진행한 가격대별로 나눈 메뉴와는 조금 다르게 진행하려 합니다. 기간한정 팀컬러가 이 팀의 핵심이 되기 때문에 19-20 시즌의 8명의 선수들은 스쿼드에 사실상 고정입니다. 또 인테르가 선수 풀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가격대로 나누기보다는 스타일 차이에 따른 선수들을 좀 넣어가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4-2-2-2 포메이션 기본에 지금 이제 화면에 나오고 있는 11명은 전부 다 19-20 시즌 인테르 기간한정 팀 컬러를 받는 선수들이고요. 이제 여기서 자금이나 이제 스타일에 맞게끔 이제 선수들을 뜯어 고치면 되는데, 일단 고정적으로 안고 가야 될 선수들부터 먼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루카쿠. 얘는 1카 기준으로도 능력치가 정말 뭐 사기급이기 때문에 몸싸움만 122예요. 몸싸움 스탯만 두고 본다면은. 그래서 루카쿠는 그냥 탱크로 밀고 들어가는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릭센입니다. 하시즌도 써도 상관은 없는데 LH 시즌이 하시즌보다 훨씬 더 속도가 빠르고, 그 다음에 이제 양발에, 그 다음 미페도 인테르로 돼 있기 때문에 에릭센은 사실 그냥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바렐라, 브로조비치 둘 중에 이제 좀 갈리는데 개인적으로는 바렐라를 쓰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두 명의 능력치를 좀 비교를 하자면은 1카 기준으로 이렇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뭐 구하기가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구할 수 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해요. 바렐라 같은 경우도. 그래서 바렐라도 한 은카 정도로 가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산체스는 사실 인식 때문에 별로 쓰고 싶어 하지 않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인게임에선 좋습니다. 근데 일단 산체스도 이따가 교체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앙수비와 키퍼는 그냥 고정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브레이 같은 경우는 TOTY nominee, 뭐 스탯도 굉장히 좋게 나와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여기 자리에 사실 슈크리니아르가 올 수 있지만 고딘과 슈크리니아르를 비교를 했을 때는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거기다가 슈크리니아르는 지금 1카에 8억 가까이 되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엔 고딘으로 쓰면 되고, 그 다음에 풀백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야 현역 기준이기 때문에 풀백에다도 급여를 좀 높게 쓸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썼지만, 뭐 여기에 이제 아사모아를 뭐 TT 시즌으로 내려주고 모지스 자리에 애슐리 영 축구 S 이걸로 가면은 뭐 미패도 잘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뜯어 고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라우타로 자리와 브로조비치, 그 다음에 산체스 자리를 이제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스타일에 따라서 선수들을 좀 넣어 볼 텐데, 먼저 루카쿠 짝꿍부터 좀 쓰도록 할게요. 일단 루카쿠가 1카 기준으로 속가도 좀 빠른 편이고 거기에 몸싸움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두 가지로 갈립니다. 침투로 쓸 건지 아니면 뭐 크로스로 통한 이제 뚝배기 킬러용으로 쓸 건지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뚝배기 킬러용으로 쓸 경우 big and big을 세울 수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질라탄과 그 다음에 베테랑 발로텔리, 그 다음에 MC 크레스포 정도가 후보군이 되겠습니다. 질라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겟터로 쓸 경우에는 이제 베테랑 질라탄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계용, 속도와 이제 연계, 그 다음에 침투를 통해서 골 찬스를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LH 호나우두가 있습니다. 예, 호돈신이 이게 양발에다가 뭐 속가도 빠르고 거기다가 뭐 골결이나 뭐 공격 스탯은 뭐 하나도 이제 빠지는 게 없기 때문에 호나우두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라우타로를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상관은 없는데 이제 호나우두 쓰는 게 제일 베스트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호나우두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원, 나는 피지컬로 밀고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비에이라가 있습니다. 예, MC 비에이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이제 패스마스터 특성을 사용해서 빠르게 볼 공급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베론과 마테우스 MC 시즌이 있습니다. 바렐라가 키가 좀 작기 때문에 키에 대해서 조금 우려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186cm의 MC 베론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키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MC 마테우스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마테우스를 좀 추천을 드려요. 마테우스가 사실 랭커 분들도 간혹가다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스탯이 굉장히 잘 빠졌고 유저들 사이에서도 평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MC 마테우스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은 사실 산체스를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산체스도 상당히 좋은데 아까 말했다시피 인식이 별로 좋지 않다라는 이유 때문에 잘 안 쓰시는데, 에릭센과 똑같이 양발잡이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페리시치가 있습니다. 예, LH 페리시치 정도만 써도 상당히 좀 좋기 때문에 이거 은카 쓰더라도 이제 속가도 전혀 뒤처지지 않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페리시치가 제일 일반적이고, 나는 정발 윙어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피구가 있습니다. 예, MC 피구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크로스 능력치도 굉장히 좋고 뭐 속가도 좋기 때문에 예, 피구를 또 정발 윙어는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나는 RM, RW가 아니라 RAM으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육각형 미드필더 셰도로프가 있습니다. MC 셰도로프도 1렙에 만렙 기준치로 하면은 속가도 다 100을 넘어가기 때문에 뭐 몸싸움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셰도로프 RAM으로는 추천을 드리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지금 메타에서는 RW 쪽은 잘 안 쓰기 때문에 셰도로프나 페리시치를 추천을 드려요. 일단 뭐 급여 높은 셰도로프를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맞추게 되면 이렇게 되는데, 사실 굳이 이 세 자리를 안 바꿔도 돼요. 아까 말했다시피 라우타로를 그냥 그대로 쓰고 바렐라를 비에이라로 바꿔줘서 중원을 단단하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산체스를 쓰고 여기 세 자리를 바꿔줘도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사실 산체스를 그냥 쓰고 바렐라를 바꿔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드는데, 사실 그거는 이제 본인들 이제 유저분들 스타일에 따라서 바뀌는 거니까, 예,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끔 팀을 꾸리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인테르 스쿼드 메이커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